가족 나들이 인스파이어 리조트와 송도 센트럴파크? 이번 국내 가족여행 코스는 인스파이어 리조트와 송도 센트럴파크예요. 인스파이어 리조트의 오로라 공연 그리고 오아시스 고메빌리지 푸드코트와 짱오락실부터 갈게요. 먼저 오로라 공연은 빛과 음악이 완전 예술이죠? 2층으로 올라가면 오로라 거리가 나오는데 바로 여기에서 매시 정각과 30분에 3분 정도 공연이 펼쳐져요. 오로라 익스프레스는 매시 정각에 언더더블유랜드는 매시 30분에 시작해요. 공연 시작 전에 그 장소 앞에 미리 도착해두는 게 좋아요. 공연 직후에는 사람이 몰릴 수 있어서 개인적인 사진은 공연 전에 신속하게 끝내세요. 공연이 시작되면 아기들도 눈이 동그래지고 어른들도 와와 핑코 돌고래가 나오는 하이라이트 부분 보고 가실게요. 영상으로 찍으면 실감이 안 나니까 이때는 꼭 두 눈을 크게 뜨고 천장을 보셔야 해요. 그래야 방문한 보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공연 보고 나니까 배가 슬슬 고파서 푸드코트 오아시스 고메빌리지로 갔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분위기로 파란 인공호수 안에 배도 있고 정자도 있더라고요. 역시나 신발을 벗고 앉는 정자의 좌석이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한식, 일식, 양식, 중식 등의 8개의 식당 중 저희는 창창에서 홍콩 퓨전 요리를 주문했는데 맛의 퀄리티가 푸드코트 맞나 싶을 정도로 좋았어요. 마라탕 맛이 나는 차돌박이 사천탕면은 맵지만 중독적이고 깐풍기랑 탕수육은 말하면 입 아프죠? 그리고 아이들이 제일 좋아한 짱오락실. 첫째가 큰 스크린으로 아빠와 자동차 게임을 하면 둘째가 자기도 하겠다고 해서 엄마랑 같이 앉았는데 주책맞게 엄마가 더 신나고 첫째는 제한키를 넘어서 말도 타보고 형제 둘이서 큰 게임들은 몽땅 다 해보고 나왔어요. 이제 다음 코스는 송도 센트럴파크에서 보트 타기. 센트럴파크 주차장은 30분당 1,000원의 주차비가 나와요. 센트럴파크에서 문보트와 구름이보트, 플라워보트, 그리고 패밀리보트를 타시려면 코마리니스트 보트하우스로 가시면 돼요. 아이 한 명이나 두 명의 어른 둘이라면 구름이보트나 플라워보트를 타시면 돼요. 가격은 구름이보트가 39,000원, 플라워보트가 42,000원이에요. 우리 가족은 구름이보트를 탔는데 너무 만족했어요. 30분의 탑승 시간이 짧게 느껴질 정도로 주변 경관이 멋지고 외국에 있는 기분이었어요. 날씨가 좋을 땐 여유를 느끼며 낭만을 즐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센트럴파크 중앙에는 경원재 앰배서더 인천이라는 고급 한옥 호텔이 있어요. 들어가서 보면 고즈넉하니 멋스럽더라고요. 다음은 숙박한 호텔이에요. 센트럴파크 공원 바로 앞 센트럴파크 호텔에 체크인을 했더니 인테리어가 뭔가 중세 유럽풍이었어요. 전체적으로 짙은 우드톤 가구와 무거운 커튼, 대리석 바닥으로 중세 귀족의 방 같은 분위기가 났어요.
월풀 욕조가 꽤 넓었는데 바닥에서 나오는 물거품을 아이들보다 엄마가 더 좋아했어요. 저녁은 송도 바네스타코에서 먹었는데 분위기부터 마음에 쏙 들었어요. 주문한 음식도 다 맛있었지만 특히 청양고추가 들어가 매콤한 브리또가 최고더라고요. 식사 후에 센트럴파크의 야경을 감상하며 돌아오는 길도 색다른 느낌이 나면서 좋더라고요. 저녁을 먹고 가볍게 산책하며 소화도 시키고 경원대의 야경을 보면서 차분한 마음으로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센트럴파크 호텔에 도착하더라고요. 이번 인천 가족여행 코스 인스파이어 리조트와 송도 센트럴파크 조합은 진짜 성공! 다양한 우리 가족 꿀정보는 좋아요와 구독 꾹!